유형 해결의 법칙 공통수학 1에 653번 해설하겠습니다. X가 3보다 같거나 큰 범위에서 2차 함수 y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2kx 이 녀석의 최대값 맥시멈이 9다. 그럼 실수 k의 값은 얼마냐 이렇게 문제가 나왔어. 주어진 2차 함수 위로 볼록인 거 알고요. 축방정식도 우리가 바로 알 수 있죠. 다 같이 얼마예요? X equal 마이너스 k죠. 근데 이게 지금 3보다 같거나 크다라고 그랬는데 그 범위로 잘라야 되는데 3이 대칭축의 왼쪽에 있는지 오른쪽에 있는지 모르잖아요. 그러면 고등학교 수학은 다 해봐야 된다라고 그랬죠? 1번 3이 왼쪽에 있을 때 x equal 3에서 이렇게 3보다 같거나 큰 걸 자르면 이거는 지금 어떨 때냐면 마이너스 k라고 하는 녀석이 3보다 같거나 클 때다. 이렇게 볼 수 있죠? 그럼 최대값이 어디서 생겨요? 꼭지점에서 생기죠? 따라서 여기서 최대값이라고 하는 거는 이 함수를 내가 fx라고 줬을 때 f 무엇과 같다? 마이너스 k와 같다. 꼭지점에서의 함수값이니까. 그래서 마이너스 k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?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2k제곱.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3k제곱인데 그 값이 문제에서 얼마라고 그랬어요? 9. 그러면 k제곱이 얼마 나와요? 마이너스 3 나와요? 계산 똑바로 한 거야?
아, 네.
문제에서 여기서 최대값이 9라고 그랬잖아요. 그죠? 근데 지금 현재 보시면 k가 마이너스 3보다 같거나 작을 때죠? 여기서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하니까. 근데 실수를 제곱했는데 마이너스 k를 집어넣어서 제곱을 했는데 그 녀석이 뭐가 될 수는 없어요? 음수가 될 수는 없죠? 그래서 여기선 실수 k가 존재한다, 안 한다? 안 한다. 여기선 모순이에요. 그러니까 이제 두 번째로 넘어가서 마이너스 k가 뭐보다 작을 때를 봐야 돼? 3보다 작을 때를 봐야 돼요. 그럼 위로 볼록인 그래프에서 대칭축은 얼마인데? X equal 마이너스 k인데 3보다 같거나 큰 거니까 이렇게 잘라줘야 되죠? X가 3보다 같거나 큰 거니까. 자, 그럼 이 범위에서는 최대값이 뭐랑 같아요? F3이랑 같죠? 그럼 주어진 식에다 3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9 플러스 6k가 되죠? 그 값이 문제에서 최대값 9라고 그랬으니까 6k가 18이 되면서 k는 얼마다? 3이다. 이 얘기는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하니까 k가 마이너스 3보다 클 때라는 얘기와 같을 거고 그 범위 안에 3이 들어있으니까 나는 올바른 k를 찾은 거죠. 그래서 땡땡이 1번과 땡땡이 2번에서 올바른 k는 얼마밖에 없다? 3밖에 없다. 이렇게 찾는 거예요. 정리합시다.